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십이 장입니다. 제목은 악한 이웃에 대하여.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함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반역한 자가 평안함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만약에 형통하고 평안한 자의 말을 듣는다면 악한 자들에게 속을 수도 있습니다. 형통하고 평안한 자들이 말한다고 그들이 성공한 자들이라고 생각한다면 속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날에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칠백구십일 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낭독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내 소유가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서 나를 향하여 그 소리를 내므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다. 내 소유가 내게 대하여는 문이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것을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그들이 이를 황폐하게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폐함은 이를 마음에 두는 자가 없음이로다. 파괴하는 자들이 광야의 모든 벗은 산 위에 이르렀고 여호와의 칼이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삼키니 모든 육체가 평안하지 못하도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음이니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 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르쳐 바알로 맹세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 세움을 입으려니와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서두는 예레미야의 질문입니다. 악한 자가 평, 평안하고 반역한 자가 형통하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이러한 질문을 합니다. 예레미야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은 나라의 멸망도 있었지만 나라의 멸망을 앞두고 그 안에 있는 악한 자들 때문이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위협을 가하는 악한 자들, 자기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라고 하면서 악한 삶을 살면서 형통하며 평안하기까지 할 때 예레미야의 마음은 괴로웠습니다. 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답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십이 장 십사 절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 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 내리라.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으로 맹세하기를 자기들이 내 백성을 가르쳐 바알로 맹세하게 한 것 같이 하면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 세움을 입으려니와. 하나님을 섬기지만 또 이방신도 섬기고 하나님의 계명도 지키지 않고 하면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사람들에게 악한 이웃이 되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또 이 땅에서 형통하고 평안하기까지 한 상태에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을 신실히 섬기는 사람들은 큰 혼란에 빠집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심판하신 날을, 심판하실 날을 구별해 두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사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삼 절 사 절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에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예레미야는 이방 나라들의 그 악함 때문에 슬퍼할 뿐 아니라 예레미야는 자기 나라 사람들의 악함 때문에 자기 나라가 멸망해가는 그 상황을 보면서 슬퍼하고 통곡하고 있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께 이렇게 통곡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마음에 공감을 얻기도 합니다. 억울하고 분이 들끓고 또 하나님께서 정의를 베푸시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하나님께 질문하고 싶을 때 예레미야의 질문을 따라 읽어보는 것입니다. 욥의 질문을 따라 읽어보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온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던 사람들의 고난의 현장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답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대하여 심판할 날을 구별해 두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형통하고 어떤 사람들이 평안하다고 해서 그들이 성공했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악한 이웃에게 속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는 오직 이 땅을 심판하시고 모든 사람의 마음을, 모든 사람의 모든 결과를 심판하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이 땅에서 악한 이웃들에게 속지 않을 수 있으며 또 악한 이웃들이 잘 되는 것에 대하여 괴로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날 그 어떤 상황에서도 이 땅에 평안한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로 보이는 그 사람들에게 속지 않게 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이 땅에서 시련과 고난을 견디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늘 언제나 주님께 질문하고 주님께 의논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겠사오니 오늘 우리의 발걸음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